코로나십구 감염을 막기 위한 다양한 제품과 DIY 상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당분간 사회적 거리두기의 중요성이 대두되고 있는 가운데 사람들과의 접촉을 피하기 위한 제품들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엘리베이터의 버튼을 통해서도 감염이 될 수 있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일회용 이쑤시개로 버튼을 클릭하는 방법도 소개되었습니다. 또 코로나 감염 방지 라이터도 이슈를 끌고 있습니다. 라이터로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르고 다시 불을 켜서 바로 소독을 하는 방법입니다. 기발한 방법이지만 굳이 저렇게 만들지 않고 일반 라이터로 누르고 불을 켜도 소독이 된다는 반응입니다. 도라임 기자도 라이터를 가지고 다닙니다. 담배는 피우지 않습니다. 이제 비흡연자도 라이터를 가지고 다녀야겠습니다. 앞서 중국에서는 마스크 가격이 비싸지면서 생수통 앞면 마스크가 등장하여 이슈가 된 적이 있습니다. 최근 이탈리아에서는 확진자가 급증하는 가운데 마스크 한 개에 이만 원이 넘는 상황입니다. 사람들과 일 미터 이상의 거리를 두게 만드는 장치를 한 이탈리아인이 에이비씨 방송에 보도되었습니다. 거리두기 원판은 국내의 동네놈들이 원조인 것 같습니다. 바로 동네놈들의 관종우산이 시초라는 겁니다. 또 코로나십구로 마스크 착용이 많아지면서 스마트폰의 안면인식 잠금 해제가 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스크를 쓰고도 안면인식 잠금 해제가 가능한 마스크가 출시되어 화제입니다. 또 중국에서는 오랜 시간 동안 자가격리되면서 미용실에서도 거리를 두고 샴푸와 이발을 하는 사진이 공개되었습니다. 실제 상황이 아닌 연출처럼 보여지지만 영화 가위손을 생각나게 합니다. 코로나로 오픈 현실을 반영하는 소식들이었습니다. 주변의 일반 감기 환자나 독감 환자를 작년과 비교해봤을 때 거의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때문에 타감기 바이러스들까지 박멸하는 것 같습니다. 디디비에스 수습기자 도라임이었습니다.